여러분, 저 보이죠? 뭐가 저를 봐요? 되게 이걸 이렇게 물으면 보고 있는 그놈은 형체도 없고 무엇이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내가 알고 있는 그 무엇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대답을 못하죠. 지금 에어컨 소리 들리죠? 무엇이 이 소리를 들어요? 무엇이 가끔 눈을 깜빡이에요. 특별한 거, 멀리 있는 거, 혹은 알 수 없는 거, 그게 뭐냐고 물어보면 대답하는 건 더더군다나 곤란한 무엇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깨닫는다는 것은 바로 이것을 철저하게 자각해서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게, 잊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으면 살면서 부질없는 망상으로 괴로울 일이 없고 몸에 병이 나거나 심지어는 이 몸이 죽게 되거나 해도 당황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또 괴로움에 휩쓸려서 어쩌지 못하고 극도의 불행이나 슬픔만 느끼거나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이걸 꼭 해야 돼요. 이것을 찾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이 화두 참구입니다. 이 질문을 하나로 만들어서 이것이 무엇인가 하고 스스로 참구해 나가는 거예요.
이 뭣고라는 화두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지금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말도 하고 몸을 움직이기도 하고 눈 깜빡이기도 하고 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스스로 묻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순간순간 이것이 하는 짓이 정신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그걸 따라다니면서 이게 무엇인가 이렇게 하는 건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이 마음속으로 이 해보세요. 소리내서 이 해보세요. 예, 마음속으로 또 이 해보세요. 소리를 내나 안 내나 똑같이 이 하는 그놈이 있잖아요. 이게 뭔가 이렇게 참고해보세요. 이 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속으로 이 하는 그놈이 또 이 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자기가 소리를 내고 자기가 소리를 듣죠. 이 소리를 듣고 있는 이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묻는다면 저 관세음보살님이 하신 이근원통의 수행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하는 소리를 <clears throat> 내는 자, 지금 이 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으면 더 직접적이고 빠르고 관세음보살님이랑 똑같이 부처님과 똑같이 머지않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항상 마음속으로 이 뭣고 이 뭣고 하는 이 소리, 이 하는 소리와 무엇인가 하는 의심이 끊어지지 않게 그렇게 해나가면 이게 참으로 단순해서 집중도 잘 되고 또 의심은 점점 끊어지지 않게 되고 나중에는 아주 분명해지고 나중에는 이 뭣고밖에 남지 않아요. 심지어는 잠들어 버려도 보이는 거 들리는 거 다 사라져 버렸는데 이 뭣고만 남아있어요.
그런 수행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계속 해나갈 수 있으면 부처님과 하나도 다를 바 없이 여러분들도 생사에 자제한 대도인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속에서 이뭣고 이것이 끊어지지 않게 앉아있을 때나 걸어다닐 때나 밥 먹을 때나 샤워할 때나 잠자리에 누웠을 때나 항상 이렇게 되도록 챙겨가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선을 먼데 혹은 옛날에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선을 우리 지금 이 존재 이 순간순간에 느낄 수 있어야 하고, 사실은 우리가 한시도 거기서 벗어나 있지 않다는 것을 직시해야 합니다.